오!
아, 잘한다.
오!
뭐해?
풍경 소리 너무 좋다.
귀엽다.
어, 어, 맞아. 성주.
아, 이런 거 봐봐.
야, 너무 오늘 션이 아침에 신디 마사지 하고 있잖아.
얘들아.
<laughs> 귀여워, 신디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여기.
내 난쟁이 움직여.
어. 너무 이렇게 소인국 같아, 완전히.
신디도, 신디도 저기 들어가면 될 듯?
일, 그,
왜? 여자 왜 앉으면 어떡해?
저 화장실 갔다고. 수건이야, 화장실.
잘 나오네, 거기.
안 예뻐. 노래서.
예뻐, 예뻐, 예뻐.
아니, 약간 햇빛, 빛이 너무 노래.
카메라 상으로는.
그래, 그래서 안 예뻐. 하나도.
이렇게 막
이 앞으로 와.
키가 너무 작아 보여서.
키 작아, 훨씬 나. 그 손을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가만히 아니, 안 하면 안 돼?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우와.
뭐 어떻게 하라고?
오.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까지 해야지? 왜 이거까지 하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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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 그냥.
와, 진짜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
아, 왜?
모여봐.
뭐, 왜 이렇게 졸려 보인다?
어, 자완하니까 본다.
그치? 이런 아기자기한 게 제주도엔 참 많은 것 같아. 소품샵도 엄청 많고, 빈티지 샵도 많고. 어, 이런 거 예쁘다. 랜턴.
음.
난 갈치나 빨리 먹고 싶어.
<laughs> 우리 딸에겐 갈치만
먹방이야, 너는 완전 먹방. 큰 거 그거 햄 국물 있는 거 하나랑 그냥 통 갈치랑 두 개 시켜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오, 씨, 긴데?
별로 안 긴데?
한 시간 반 걷는다고 했어. 어디로 갈 거야? 여기로 내려가 보자. 여기 밑에.
아니, 근데 나는 숲을 어, 이렇게 보고 싶은 건데, 그러면 가운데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게 이게 메인 여기 내가
아니, 난 여기 이런 데 가야 된다 그랬지.
그럼.
갈 거면. 숲, 가장, 가장 깊은 숲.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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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운데 길로 가는 길이고 삥 도는 길이야, 이렇게. 이렇게 숲길로 도는 거.
그러니까 채원이 너는 숲길을 원하는 거잖아.
응.
그래, 그러면 이쪽으로 우린 내려갑시다. 다 사람들은 대로를 다니는데 우리는 숲길을 갈 거지.
러닝화신 거기 완전 숲속 같아.
음.
와, 저 숲 봐라. 저 안쪽은 완전 오지 같지 않냐?
이거 왜? 어, 되게 거기로 내려가면 그렇다는 거야.
네, 굴이 있대, 굴.
괴굴. 괴굴을 보여줄게, 딸. 괴굴이 있대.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괴 또는 숨골이라고 한대. 화산 활동으로 용암이 흘렀던 흔적이라고 볼 수 있고, 곶자왈 지대에서 흔히 볼 수 있대.
오, 대박 신기하다. 어디 있는데?
그래서 여기가 더 나오는 거지.
숨구멍. 용암이 나오는 자리.
오백칠 미터.
동굴을 들어갈 수 있나? 여기서 옹기가 있었대. 사- 제, 제주 사삼 사건 당시에 마을 주민들이 피신했던 곳이라네.
음.
아, 여기 근데 돌멩이가 좀 많다, 그치?
야, 여기 멋있다. 그치?
오, 완전 예쁜 길이다, 여기. 근데 너무 예쁘죠?
여기 서서 바람 소리 좀 듣고 가자.
여기 완전 연두빛 예쁘지?
음.
거기 말고 여기 사이, 산,
누군가가 산다고? 왜? 뭘 보고?
어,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지 않아? 이거 사람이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거. 좀 무서운데? 어, 무서워.
어, 너무 예쁘다. 힐링하는 그곳이네. 가만히 서서 바람 소리를 들어봐. 여기서 그 음악 들으면 딱이겠다.
아니, 그만 찍어, 엄마. 아니, 지금 여기 저 하늘 천장 찍고 있잖아.
진짜 그러네? 어, 뭐야.
여기 내가, 내가 쓸쓸히 걸어가는 거 좀 찍어줄래?
근데 왜 굳이 쓸쓸히 걸어가는 거야?
그냥 뭔가 느낌 있잖아.
그래도 가보자. 기찻길이 있잖아. <laughs> 여보, 양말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게 저 반대편에만 있어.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네, 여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갇힌 듯한 느낌을 줘야지. 선글라스 빼고. 떨어진다. 어, 만났다, 만났다, 우리.
이쪽 갔다 왔어? 우린 이제 일로 가는데.
우리는 숲길만 걸었어?
아,
내가 들어갈게. 너야. 너, 너를 사랑한 죄. 박재홍을 사랑한 죄.
여기 이어지는 길은 없나?
없어. 이렇게 해서 숲길 가는 길이 있어.
아, 그래 가야 되겠다, 우리는. 이쪽도 숲길 가는 길이 있나?
있어.
아, 이렇게 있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앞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도는 거야.
응.
어?
아, 형 일로 왔어?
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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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 숲길로.
아, 우리는 일로 왔는데.
그러니까 가운데로 와서 우리 이렇게 와서 지금 여기를 만난 거고, 어?
어,
이렇게 내려갈 건데,
어. 그러면은 요래 요래 돌았네?
음, 이쪽이 좀 더 기네. 이렇게 해서 이쪽, 이쪽 길이.
일로, 일로 갑시다, 그러면. 돌아서. 요래 가면 되잖아.
채원이 안 갈걸?
왜?
<laughs> 여기가 그 바, 저기 돌멩이 길이야.
아, 불편해?
응, 불편해.
걷는 게?
응, 걷는 게 불편해.
그래도 뭐 걸을만 하지. 걸어.
걸었잖아.
채원이는 이제 그만 가. 이 달구지길을 가고 싶대.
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달구지, 이 달구지길로 가야 돼.
달구지. 어. 어.
우리 김채원이 원하는 게 많아. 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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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치.
그러니까 갈치 한 번만 했지. 또 뭐 말했어?
등불이 되어줘?
와, 좀 비싸진데?
어머, 마녀야.
나는
아니, 연출 좀 해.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을 위해서 진짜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니?
너무 좋아요. 여기.
뭐래.
뛰는 거, 뛰는 거 너무, 어, 또 애기
애기 토끼, 애기 토끼 완전 작아.
어, 애기 토끼 빨리 사진 찍어줘.
완전 조그마. 애기 토끼.
어, 막 계속 쫓아다녀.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저 애기 봐.
토끼가 많네.
얘 봐, 얘 봐, 얘 봐.
어머야.
<laughs> 얘 봐.
얘 좀 찍어주면 안 돼? 얘 흰색?
얘 어떻게, 이, 입 좀 어떻게.
흰색 콧대에서?
계속 뭐 먹고 있나?
얘 좀 찍어줘. 흰색에, 흰색에만 단독으로.
아니, 쟤 뭐 먹고 있는 거야?
너무 귀여워. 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먹이 줘, 줘나니까 얻어먹으려고.
아, 저 어떻게, 저 입 봐.
우리 두유 같아. 우리 두유 같아.
입 오물오물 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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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물.
귀여워.
미안하네.
아, 귀여워라.
아, 너무 귀여워.
야, 나한테 막 왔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먹을 거 있는 줄 알고 오는구나.
뭐, 먹이 하나 샀어야 되는데.
어머, 너는야, 너무, 어, 너무 안타깝다.
억새냐? 이건 억새지? 너는 억새일 것 같아. 이게 큰 애들이 먹.
손 물릴 수 있어? 풀렸, 물렸어? 이렇게 가까이 주면 안 돼. 놓고 빼야 돼. 먹으라 그러고. 그냥 달라 그래. 그 사이로 가면.
네, 안 돼, 너네. 야, 안 돼, 너. 너 안 돼. 절로 가.
오붓하네. 오붓해.
엄마 발로 차면 안 돼.
어머, 어떡해. 야, 너 저리 가.
아, 그만 찍어.
가운데 끼워 주소 오빠를.
아, 됐어. 아, 야, 됐어.
빨리.
귀여워.
이쁘다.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들어가지 말고 이 앞으로.
알았어.
아니, 아까 근데 찍었잖아.
아니, 이렇게 안 찍었어. 한 번 찍어줘.
이거 어떻게 찍어?
자, 좀 자세를 이런 식으로 좀 해봐봐라.
한 번, 후.
말이 했는데 지금 안 보이는 거야.
아니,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약간.
신디, 진짜 왜 그래.
아, 어떻게 하라고?
엄마를 너무 구박하잖아, 이네.
뭐 어떻게 하라고?
다리 이렇게 앞으로 내려.
아니, 엄마, 그건 배를 내미는 거잖아.
어, 됐다.
약간.
작가님께서 구도를 잡고 계십니다.
간다. 다 균형 잘 잡고 따라와. 따라와.
근데 너네 얼굴형이 되게 비슷하다.
얼굴형은 다른데 완전?
그래? 얼굴형 완전 비슷한데?
그래? 요렇게 봐서 그런가?
근데 너 눈, 코, 입이 완전 똑같은 위치에 있어. 그치? 여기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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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있지?
어, 진짜. <laughs> 진짜 신기하다.
알드르, 이 객실인가 보네. 아, 알드르가 홀이네. 프론트 데스크. 객실이래, 이게.
객실이야.
음. 여기가 객실이래.
어, 예쁘다.
음. 야, 다 나왔어?
너무 비싸.
얼만데?
만 오천.
커피 만 오천 하지 않아?
어?
뭐래?
커피. 구경이나 하자. 아, 좋네. 좋긴 좋다.
응.
숙박객들은 이십 퍼센트 할인해.
음.
아, 이런 데 예쁘다.
이거 하다가 다 튀겠는데?
자, 올라와.
오! 오! 잠깐만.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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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잠깐만. 잠깐만. 오, 무서워. 오, 씨.
아니, 얘, 얘 뛸 때 이제 위로 뛰어야지.
나도 이렇게 뛰라고?
그렇지. 그런 템포, 서로 템포를 맞춰야지. 아, 답답하네, 정말.
왜?
내가 밀어줄게, 밀어줄게.
올려야 돼, 이렇게.
어, 된다. 슬슬 된다. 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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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 돼, 돼, 돼.
아, 잘한다.
일로 와봐. 해녀의 집에서 소라 전복 멍게 먹자고.
가봅시다. 어, 가봅시다.
여기, 여기 차 가.
음, 벌써 나왔다.
뭐, 저 금방 나오네.
당연히 금방 나오겠지. 만들어 놓은 걸 금방. 어.
음.
아이고 벼락 터덕이 킹가 영 거덕인지는 모르고.
해놨, 해놨다는 거지.
음.
빨리 주려고 해놨다는 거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
여기 전복 큰 거 있네. 야, 이거 봐.
어, 드세요, 드세요.
그 열어.
두 개, 두 개, 세 개 들었다, 야.
음.
응? 드세요.
그럼 오늘 운전 코스가 가다가 카페, 카페 들리고,
먹어. 먹어.
응.
알지?
그리고 저기 뭐야, 저녁 먹으러 가는 거야. 코스가 뭐 가는 길이니까.
더 시킬까?
왜? 감사합니다. 형, 연출 한번 합시다.
응?
소주 연출 한번 합시다.
내가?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먹고 탁.
난 자기야, 내가 좀 멋있게 술을 한 잔 해줄까?
난 주연, 조연이 아니야. 난 지나가는 사람 하나야.
그 헤아리 쳐서.
알았어.
언니, 빨리 안주 하나 입에 딱 넣, 넣어주면 딱 하나 너무 좋지. 어때?
아우, 그렇지. 부산보다 비싸긴 하다.
자기야, 이렇게 막 왕창 먹으면 곤란해.
한 잔에 안주 한 잔은 거야.
어, 한 잔에 한 주, 한, 안주 한 잔.
응, 응.
더 이상 안 돼. 반찬은 가능한데.
한 점, 자기야. 한 점 유념해, 유념.
한 점.
응?
우리 영상 보자. 누가 하나 시키라고 했는지. <laughs>
난 아닌데, 형이야.
나, 나 지켜, 나 지켜봤다. 술 안 먹고도 술 먹었지.
어, 곤란하다.
나 지금 안 먹고 양파 먹고 있네.
한 번 가냐?
빨리 한잔해. 빨리 한잔하면 돼, 지금.
진짜.
지금 한잔하면 돼.
한 잔 먹은 거 아니야?
두개 먹었어.
그래, 한 번, 잘 봐야 돼. 한 번에 두 개씩 집어.
한 점에?
야, 두 개 먹어.
먹으라고.
한 점 먹고, 아니, 뭐.
아, 형, 아, 먹자.
야야야야.
먹고, 먹자.
두 개 먹어, 두 개 먹어.
두 개 먹어.
먹고, 먹자.
아유.
아, 나 정말.
애들 잘 먹는다, 정말.
얘 다 먹었어?
그러니까 다 먹었어. 싹 뺐어.
나 먹고 싶은 거 시켜.
배고팠나 본데?
크게 얘기해.
그 해삼 하나만.
회사?
네.
그 사람 말 못해 말 안 보면.
네.
말을 왜 똑바로 안 하냐고.
아, 말.
아니, 알아듣네.
그냥 뭐, 눈치 보다가.
말 안 들리면은 크게 왜 해야지. 할만 이래 해서
할만.
얘들이 엄청 잘 먹네. 안 되겠다.
지금
저기 다 비웠다.
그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언니, 한 돈 백 나갈 것 같아.
이 열 접시 먹을 수 있잖아.
곤란해.
안 되겠다. 다른 걸로 배치해야겠다. 이러다가는 씨, 간단하게가 안 되네.
원래 이 취지가 이게 아니었는데 삼만 원짜리 한 접시에 그냥 소주 하나만 딱 가려고 했던 거였는데.
더 먹을까봐 겁나가지고.
우리는 양파랑 먹을 거다.
안 하면 거 아니야?
난 그런 거 떨리는지도 모르고.
가자.
아빠 왜 이렇게 화가 잔뜩 난 보이잖아.
똑같아요.
이걸로 먹어야 되나 보다. 전시 모형이고 가서 달라고 하면 된대.
여기는 카페.
카페.
자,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
아니야, 크림이 있는 것 같아.
이거 크림 아닌데?
아, 빵이야?
음.
태연아, 너 너무 예뻐. 응, 너무 예쁘다.
이따가 먹, 밥 먹으러 가야 되나? 아니면 바로 가야 되나?
고마워.
응, 진짜 맛있어. 먹는 거 봐. 구만 구천 원.
귀엽지? 하나 사가.
어머, 진짜. 디테일은 귀엽다.
어. 그래, 하나 사줘라. 누군지 모르겠니? 아. 근데 그게 딱 봤을 때 예뻤던 게 제일 귀여운 거야.
뭔가.
깔끔하게 붙여지네.
자, 여기 완성됐습니다.
어, 깔끔하네.
우와, 진짜 예쁘다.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거예요. 다 일일이 제가 다 그린 것들이에요.
아, 진짜?
제가 이 라봉이를 만든 작가고요. 네.
어, 음, 똑바로 해봐봐.
잠깐만요.
음, 됐네.
네, 딱 맞네.
음.
헐. 엄마. 좋으시겠어? 아까 안 한다고 했거든.
백도. 잘해라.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고.
오, 끝났어.
아, 이거 돌려주면 백도였는데.
꼴찌, 소감 좀.
하나, 둘.
우리 전복 버터.
또, 또 가봐야 되겠다.
프로. 음.
그만해.
어, 나. 오늘 저기 할 수도 있어. 먹어볼게. 채원이가 그렇게 맛있다고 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낚시 바늘이 있을 다 한자의 여유와 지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의 오늘의 김밥을 하고 계셔요.
먹자.
맛있겠다. 우리 준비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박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읍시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김채원 얼굴을 보여줘. <laughs>
음.
엄마한테 그냥 계속 어?
우와, 근데 진짜 크다. 어, 이거 태가가지고. 우왕, 차밭이에요. 밖에 안 나올 것 같아.
차를 하는 엄마도 찍어줬어.
너무 웃기다.
모자부녀네. 후드부녀, 후드부녀.
아빠, 아빠한테 폭 안기는 예쁜 딸이 어떻게 여리여리하네.
추운데요?
너무 추워요, 날씨가.
네. 제주도에 내가 왔으니까 제주도 사투리 한번 보여줄까요? <laughs> 네.
해보세요.
<laughs> 조금 이렇게 하니까 조금 민망한데요.
네. 어떻게 가까이, 너무 가까워요.
<laughs>
너무 가까워.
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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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치기하지 말멍! <laughs> 나는 거덕인지도 모르고 <laughs> Would you like top one for the chop on the like station 동네 사람들.
끝났나요?
네. 진짜 없어, 얘.